경쾌한 리듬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듣기 좋았는데요. 저는 매화가도 좋았지만 그 첫 번째 곡이었죠. 우리 황개사라는 곡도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. 굉장히 슬픈 그런 어떤 이별의 그런 마음, 그 노랫말을 담고 있지만 굉장히 좀 그걸 더 덤덤하게 그려냈기 때문에 더 이렇게 아름답게 느껴지는 곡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황개사 들으면서 그 중국 시경에 나오는 글귀 중에 그 에이불상이라고 하는 그 글귀가 좀 연상됐던 것 같습니다. 슬프되 지나치지 않아서 마음이 상하지 않는다. 이런 말에 꼭 들어맞는 그런 악곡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12가사는 이외에도 여러 가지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. 그 선생님께서 생각하시기에 12가사의 아름다움 혹은 어떤 고유의 멋은 어떤 거라고 생각하시는지. 예.
제가 처음에 입문한 건 시조로 입문을 해서 국립국악원 37년 근속을 하면서 거의 가곡을 많이 했습니다. 그리고 가사는 고등학교 때 이한규 선생님 전수생으로 들어가서요, 문화생으로 들어가서 이제 했으니까 굉장히 가사도 한 지가 진짜 오래됐죠. 한 40년 넘었나요? 45년? 예. 근데 가사는 제가 이렇게 오래 해보니까 12가사가 그 곡마다 특징이 다 틀리게 노래를 해야 합니다. 예, 그게 굉장히 제자들도 힘들어하고, 그러니까 다 똑같은 톤으로 하는 게 아니라 요거는 좀 리듬감 있고 이거는 좀 슬프고 슬픈데 좀 ABB지만 또 어떤 건 굉장히 정악스럽고, 그래서 그 12가사의 곡이 다 그 필링이 다 틀립니다. 정말 저도 하면서 아, 옛날 그 선조의 이 음악의 노래가 이런 노래가 있구나 하는 걸 저도 몇십 년을 하고 난 다음에 더 깊이 빠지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가곡을 굉장히 오래 했지만 국악원에서 37년을 가곡만 거의 했습니다. 근데 가곡은 그 초수, 이수에서 변주곡이 나오잖아요. 그 곡이 빠르면서, 그러니까 기본 그 톤, 그 틀은 있으면서 이게 변화되는 그런 곡인데, 가사는 12가사가 다 그게 리듬이 틀리고 전부 가사도 뭐 가곡도 물론 다 가사가 틀리지만 굉장히 각자의 그 특징이 있는 것이, 그것이 저도 좀 놀랍고 하면서 굉장히 음악성이 깊다.
네. 네, 네. 네.
그래서 이렇게 문화재를 지정하고 이렇게 후진을 양성하라고 나라에서 하는 게 아닌가라고 또 새삼 해마다 더 느끼고 있습니다.
네. 네. 똑같이 가곡, 가사, 시조가 모두 절제된 어떤 음악성을 요구하는 그런 노래들이지만 그 안에서도 또 가사는 다양한 12곡 모두가 다양한 색깔을 가지고 있다.
네.
그게 또 어려움이자 또 매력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.
네. 네.
선생님의 어떤 그런 말씀을 좀 이렇게 듣고서 이제 앞으로 12가사를 들을 때 그런 것들을 기억한다면 12가사에 더 깊은 맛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어느덧 이제 마지막 곡이에요.
마지막 곡은 죽지사를 준비해 주셨죠, 선생님?
네네.
네, 죽지사는 일명 이제 건곤가라고 이렇게 부르는데 말 그대로 하늘과 땅의 노래라는 그런 의미입니다. 가사 중에 이런 게 있어요. 제 1절에 나오죠. 하늘과 땅은 쇠하지 않고 달도 그대로이니와 같은 그런 노랫말에서 뭐랄까요, 세월의 무상함을 그렇게 느끼게 하는 그러한 악곡입니다.
음.
오늘 무대에서, 이번 무대에서도 죽지사는 완창을 또 준비해 주셨죠.
네네.
예, 춘명곡에 이어서 두 번째 완창곡입니다.
네.
오늘 공연의 절정답게 이준아 선생님과 또 박진희 선생님, 임상숙, 김경은, 노종은, 정혜인, 서정화 선생님께서 모두 함께 준비를 해주셨습니다. 여러 선생님들의 어떠한 호흡과 또 성음의 조화가 벌써부터 이렇게 기대가 되는데요.
네.
자, 그럼 오늘 무대의 마지막 곡 죽지사를 만나보시도록 하겠습니다.
네.